여보세요?
아니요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이민멘토입니다.
아, 예, 수고하십니다.
네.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?
예, 이수페타스를 좀 샀는데요.
이수페타시스요?
예, 떨어져서 샀는데, 어째 생각에, 이게 좀, 떨어지면, 거기다 재매수를 좀 한두 번 더 헛가하고 조금 샀어요.
네.
10%를 샀는데, 그 시기가 어디쯤 될까 하고, 어쨌으면 될까 하고요.
네네. 아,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? 시청자님.
24,050, 24,000, 아니,
24,500원이요?
예,
네, 24,000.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? 비중.
10%요.
비중 10%요?
예, 예.
이걸 그러면은 뭐 이번 주에 사신 거예요? 시청자님?
예, 예, 예. 그래서 일부 샀는데 장이 하도 망가지니까, 그게 원래 생각에 두 번에서 세 번 좀 한두 번, 두서너 번 나눠서 살라고 조금 샀거든요, 10%를.
네네네네. 네네네.
근데 그 시기를 어떻게 좀 지금 사도 되는 건지, 다음 주로 좀 더 밀려서 재매수를 하는 건지, 재매수를 해서는 안 되는 건지 좀 궁금해가지고요.
주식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?
이게 좀 뭐 오래 되나 마나 뭐 오래 되었지만은 뭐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았어요.
아니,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매수 타점은 어느 정도 잘 잡으시는 것 같은데, 재료 보시는 거하고.
예, 옛날부터 많이 이수 페타스를 들랄랄랑 옛날에 했었어요.
<laughs> 아, 워낙 잘 아시는 종목이니까. 저는 윗 고점인 줄 알고 상당히 걱정하면서 앞에 설명이 기셔가지고 걱정하면서 들었는데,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시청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리에서는 한번 try 해볼 만하다고 보여져요.
예, 예. 예.
왜냐하면 재료도 일단 좋고 이수페타시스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아시잖아요.
아, 예.
아실 거 아니에요.
아, 예, 예, 예.
예, 결국에는 PCB 기판 쪽인데 지금 PCB 기판 쪽은 삼성전자가 됐든 하이닉스가 됐든 재고 조정이 진행이 되면서 4분기에는 저는 좀 폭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.
예.
반도체는 계속 좋아요. 시장만 올라가주면 반도체 쪽은 계속해서 급물살을 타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지금은 이 눌림목 자리에서 저는 대응을 잘하셨다고 보여집니다.
예, 예. 예. 아, 예.
네, 네네네.
그래서, 예. 안 근데 계속 떨어지니까 얼마나 더 다음 주도 좀 더 내려먹을 것 같습니까?
말씀해 주세요. 예. 떨어지는 거 시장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. 네. 내려올 것 같아요.
다음 주 내려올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제 말을 100% 듣지 말라고 늘 말씀드리지만 다음 주에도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비중이 10%니까 만약에 다음 주에 제 말이랑 다르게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면 그냥 올라간 대로 수익을 즐기시면 되는 거고요.
아니, 그렇죠. 아니, 100% 아는 상황 있습니까? 예.
제 말처럼 내려오게 돼요.
아, 예, 예.
내려오게 되면은 얘가 뭐 2만 원을 깨고 2만 원 초반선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2만 원 선에서 비중 10%니까 또 5% 싣고 5% 싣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보여져요.
아, 예.
아, 예, 예.
예, 잘 하시는데 전화를 주셔가지고.
예, 아니, 그래서, 아니, 시기가 어떻게 잡아, 아니, 주식 하도 떨어지니까 오늘도 지금 좀 살까 제가 저마다 지금 미루고 있거든요.
네. 아니에요. 아니에요.
그래서 뭐, 궁금해가지고.
그러니까 약간은 제가 좀 짚어드리자면 질문을 하실 때 시기를 물어보면은 시기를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전문가는 없어요.
예. 아, 정확하게는 안 말더라도, 그래서, <laughs>
<laughs> 아니, 시기는 저도 잘 몰라요, 시청자님.
예.
그치만 타점은 굉장히 잘 잡으셨고 비중 10%이기 때문에 밑으로 2만 원 초반 내려오면 거기서 또 대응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
예. 아,
아시겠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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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아니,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요.
네.
원래 살 적에 한두 번 더 살 거로 생각하고 10%를 샀거든요.
잘하셨어요. 그렇게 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밑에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 주에 보면 좋겠다 이거죠.
네, 그렇게 한번 보시죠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